현금성 자산이 약 5천억 원 정도 있고 그 단기 대출 가능 한도도 4천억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유럽 지역 자금이 약 6천억 정도 있어서 이거 합산을 하면 1조 5천억 규모의 자금이 가용이 가능하다라고 했기 때문에 유증할 필요가 없다라고 지금 회사에서 말하고 있고,
국내 주식 실시간 정보, 야간 미국 주식 브리핑, 전부 무료. 영상 아래 링크 클릭하고 그로쓰리서치 텔레그램으로 들어오세요.
두 번째로 좀 살펴볼 이슈가 최근에 국내 배터리 기업들의 차입금이 좀 늘어나면서 기업들이 돈이 없어요. 자금 조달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진 상태고 뭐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것도 없다 보니 지금 국내 2차전지 기업들을 이 위기를 어떻게 타파하고 있는가, 좀 잘 타파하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올해 캐즘 K배터리 기업들의 어떤 그 실적 부진 이런 것들이 오래되다 보니까 이제 자금 조달 문제에 이제 봉착을 한 것 같아요.
네.
계속 적자인 상태에서 이제 증설을 하려다 보니까 이제 대규모 자금이 필요하게 되는데, 그런 것들이 결과적으로는 또 이제 뭐 포스코퓨처 뭐 1조 1천억, 그 뭐 유증, 그 주주배정 유상증자 이런 것들, 뭐 금양 같은 경우 결과는 유상증자 때문에 이제 상장폐지 위기에 처했던 거 아닙니까?
힘들죠. 네. 맞아요.
그런 문제들이 발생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캐즘이 오래되니까 결국 중에는 쓰러지는 기업들, 그러니까 노스볼트도 파산한 상황이니까요.
음. 음. 그렇죠.
우리나라 기업들도 여기서 지금 상당히 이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 이 안에서도 이제 살아남는 기업과 그렇지 않은 기업들, 결과적으로 살아남는 기업들이 어떤 파이를 다 차지한다, 이런 상황이 될 건데, 최근에 이제 갑진이라는 장비 회사가 금양에 이제 장비를 납품 많이 했었는데 대금을 못 받아가지고 좀 법정 관리 들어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여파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아이고. 예.
그래서 이제 그 가동률이 떨어지더라도 지금 결과적으로는 R&D 투자하고 또 이제 공장을 해외 투자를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차입금이 많이 늘었고요. 작년 말 대비해서 올해 1분기에 7조 정도 늘어서 배터리 3사의 총 차입금이 49조 6천억, 50조에 육박을 한 상태고, 일단 R&D 투자가 한 12.3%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캐즘 이후에도 이후에 시장을 선점하고 그런 빅사이클을 누리기 위해서 좀 투자를 계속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전기차 시장이 일시적으로 침체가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어려움이 있죠. 가동률 떨어지고 그리고 차입금이 증가하고 이런 어려움이 있지만은 R&D 투자라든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고 해외 공장 증설을 통해서 캐즘 이후에 향후 2, 3년 이후에 장기적인 반등을 노리는 전략을 지금 K배터리가 채택을 하고 있는 것이고, 그래서 지금 현재 시장을 저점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기술력도 축적을 하고 그리고 이제 그 공급망 확충을 위해서 좀 준비를 하고 있다. 그래서 배터리 3사 모두 다 2분기 이후에 실적 반등을 기대하고 있으면서 수요 회복 시에 시장에 대한 주도권을 확보할 수 있다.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고요. 특히 이제 엔솔과 뭐 그 SK 이노베이션 적극적으로 지금 미국 공장 증설하고 있고, 삼성 SDI도 지금 그 하기 위해서 좀 증설이 뒤처졌잖아요.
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유상증자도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러니까 오늘 22일까지가 삼성 SDI 유상증자 청약 마감일입니다. 그래서 신주 발행가가 14만 원으로 책정됐고 대략 1조 6,500억 정도 조달이 됐고요.
아, 네.
우리 사주는 청약이 초과 청약이 됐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뭐 실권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아마 가격이 워낙 싸서 대부분 청약하셨을 것 같습니다.
음.
원래 2조 정도 조달을 했는데 주가가 떨어져가지고 주당 16만 9,200원 하려고 했다가 14만 6,200원에서 또 떨어져가지고 14만 원 되는 바람에 일단은 뭐 좀 그거 모자라게 이제는 안 되게 1조 6,500억 정도 모자리 된 거고요.
네.
그래서 이 자금으로 GM과의 합작 공장 투자하고 유럽의 헝가리 그 공장 capa 증대하고 전고체 배터리 라인이라든가 이런 또 이쪽에 그 시설 투자에 활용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음. 네.
그러니까 유증 같은 것 중에서 가장 안 좋은 거는 운영자금을 쓰는 게 제일 안 좋은 거예요. 이런 capa 증설 이런 것들은 결과적으로는 그게 이제 실적이 되기 때문에 이게 좋은 건데 업황이 안 좋으니까 그걸 다 악재로 보는 거죠.
음. 음.
그 예전에 양극재 기업들 유상증자하면 주가 급등하고 막 그랬었어요.
원래는 유상증자하면 이제 더 재투자하는구나 하고 좀 좋게 보는 이슈도 있었는데, 네.
예전에는 양극재 기업들 이제 capa 수주 막 받고 하니까 이제 수주
예. 잘 되네 싶어서 이제 주가가, 그렇지, 그렇지.
대규모 수주 나오는구나 그런 식으로 이제 이해를 했었고, 그리고 LG화학이 이번에 그 10억 달러 교환사채 발행하는데 이거 때문에 LG 에너지솔루션 급락하고 LG화학도 급락을 했잖아요.
지금은 아니죠. 네. 다 지금 신저가예요.
근데 이거 시장에서 오해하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내용 나오니까 텔레그램이라든가 다른 분들이 아니 주가 저 맨 위에 있을 때는 안 하다가 왜 이제 와서 주가 다 빠져서 여기서 EB 발행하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아니고 2년 전에 EB를 발행했어요.
풀어주세요. 네.
근데 주가 예, 이미 발행한 걸 EB 교환사채를 이미 예, 그렇죠.
이미 발행했죠. 네. 그러니까 이미 EB를 발행했다.
이미 EB를 발행했어.
<laughs> 네, 이미 EB를 발행했는데
<laughs> 그래서 이제 발행했던 건데 이거를 차환하는 목적입니다.
차환.
예. 그러니까 이제 만기가 돌아왔으니까 당시에 그거를 이제 68만 7,500원에 이 고향가인데 그 2년 전에 발행한 5년물이란 말이야. 근데 이제 이거를 풋옵션을 행사한 거죠. 주가 너무 빠지니까 주가를 이제 그러면 이제 그 풋옵션을 행사한 거를 돈을 줘야 되는데 근데 그게 아니라 이제 다시 EB를 재발행해가지고 그거를 차환을 해준 거예요.
그렇죠, 네. 음.
그래서 이제 이거를 설명을 잘했어야 돼요. 근데 설명을 아무것도 안 하니까 시장에서 모르고 그냥 때리는 거죠.
음.
LG화학은 이게 악재는 아니란 말이죠. 그리고 EB를 발행하게 됐을 때는 어쨌든 가장 달러채를 그동안 썼다가 지금은 EB가 가장 저비용으로 차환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걸 썼던 것이고, 그리고 EB를 또 활용하게 되면은 그 지분 매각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그러니까 LG 엔솔이 떨어지는 거는 납득이 돼요. 왜냐면 이게 결과적으로 시장에 나올 수도 있는 물량이 될 수도 있단 말이죠. 주가가 올라갔을 때. 그 33만 7,700원이 교환가격인데 여기 그 종일 종가에 10%밖에 프리미엄이 안 붙었었는데 2년 전만 해도 막 120에서 135% 프리미엄도 붙었었어요. 당시에는. 그러니까 이거 LG화학이 떨어지는 거는 비합리적이에요. 제가 볼 때는. 물론 이제 엔솔에 대한 주가 여력에 대해서 보수적 평가를 받았긴 했지만은 어쨌든 교환가보다 주가가 웃돌 때 풋옵션 청구 없이 주식 교환으로 돌아가고 그렇지 못할 때는 풋옵션 들어오면은 현금으로 줘야 되는데 그 대신 이제 발행을 한 거죠.
너무 심하게 떨어졌는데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좀 과해요. 그러니까 이게 특별히 LG화학 그때 이것 때문에 이 EB 발행 때문에 떨어질 이유는 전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이건 시장의 오해가 너무 컸다. 그러니까 이게 그 자금 조달, 유상증자라든가 이런 자금 조달에 대해서 되게 지금 민감하기도 하고 또 이번에 또 AMPC 이슈가 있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더 심하게 빠졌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그 LG엔솔루션 주가가 예상치보다 밑돌기 때문에 이제 그 LG화학도 달러채보다도 그 다시 equity 시장으로 자금 조달을 한 것으로 봐서 비용 측면에서는 차환을 한 거 성격이기 때문에 이게 악재로 보기는 어렵고요. 또 하나 이제 뭐 일각에서는 LG에너지솔루션 지분이 81.8%니까 80% 밑으로 떨어뜨려야 글로벌 최장세를 벗어날 수 있거든요.
네.
그런 목적도 있다라고 보는데 근데 이거 그 교환해도 80% 이상이에요. 그걸 할 수가 없어. 그리고 LG화학이 그전부터 계속 LG에너지솔루션 지분을 팔지 않겠다고 했기 때문에 그 약속을 봤을 때는 팔지 않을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시장에서는 이게 시장으로 나올 거라고 생각하는 것들은 물론 주가 올라가면 시장에 나올 수가 있어요. 주가 올라가면 그럴 수 있는데 지금 주가가 그걸 걱정할 단계는 아닌 것 같고요.
네.
그리고 LG화학은 향후 LG에너지솔루션 지분 매각을 포함한 다양한 자산 매각 방안을 검토할 것으로 전망한다는 게 이제 그 S&P 전망이라서 EB를 방했을 때는 LG에너지솔루션의 지분을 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라고 볼 수 있어서 이건 좀 시장 오해가 좀 있었다라고 생각 들고요.
네.
코스모화학도 지금 자금 조달을 필요합니다. 양극재 기업들이 다 자금 조달이 필요할 것 같은데 에코프로 BM 빼고는 다 필요할 것 같아요. 일단 그 SGP가 코스모그룹의 CB 포함해서 3,500억 투자 추진한다는 뉴스가 오늘 나왔습니다. 조선비즈 기자고 총 3,500억 정도의 규모를 투자를 추진하는데 2,000억은 코스모 신소재 전환사채를 인수하고요. 그리고 1,500억은 지주사 코스모 앤 컴퍼니의 자금을 수혈할 예정인데 목적은 뭐 차입금도 상환하고 운전 자금도 확보한다 이런 거고요. 그리고 증설 자금이 많이 들어가요.
네.
그래서 이제 일단 블라인드 펀드로는 그 SGP가 500억 정도 확보를 했고 나머지는 이제 프로젝트 펀드라든가 인수 자금을 통해서 조달할 계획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세부 내용은 아직은 좀 미확정입니다. 요거 그 투자 구조라든가 세부 내용은. 그래서 이전에 한번 같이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2015년도에 이게 이런 비슷한 형태로 뭐 CB 발행하고 같이 있는 상태고, 그래서 여기 그 SGP 캐스톤 컨소시엄에서 여기 투자했다가 다시 이제 여기다 지분 매각했다가 4년 후에 돈 벌어가지고 다시 재매입을 했습니다. 이런 것들을 같이 해서 이때 당시에 서로 간에 신뢰관계가 되게 탄탄하게 있어요.
음,
그리고 신뢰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런 대규모 자금도 투자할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이런 자금을 투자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실적 부진에 있습니다. 이제 1분기 실적도 적자는 않았습니다. 영업이익 이제 10억 원 정도 났는데, 성장률이 마이너스 80% 정도 급감을 했고, 또 이제 LG화학과 체결한 그 양극재 공급 계약이 축소가 됐습니다. 지난해 7월 달에 계약한 게 3,621억인데 2,504억으로 30.8% 감소가 돼서 이런 것들, 이런 영향도 있다는 거죠. 다만 이제, 이게 이제 이런 대규모의 시비를 발행하고 자금 조달할 수 있는 체력이 돼요. 그 코스모 신소재는. 재무 비율이, 부채 비율이 33%, 순차입금 비율이 42%로 동종 업계에서는 가장 뛰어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포스코 퓨처엠과 비교하게 되면은 퓨처엠이 58%, 순차입금은 125%인데 이거 월등 낮잖아요.
네.
그리고 그 코스모 신소재는 그 공장 부위가 다 자기네 땅이라 가지고 자산도 많아요. 그리고 이제 그 코스모 그룹의 그룹은 허경수 회장, 코스모 컴퍼니, 코스모화, 코스모 흰소 이렇게 지금 되는 요 구조인데, 코스모 흰소재와 여기 코스모 앤 컴퍼니 이쪽에서 이제 자금 조달이 필요한 상황이고, 그래서 그 일단 3공장까지는 최근에 그 탐방하신 그 온 자료를 보니까 이건 선대TV에서 제가 가져온 내용이고요. 3공장이 완공이 돼서 올해 이제 7월 8월 달부터 가동이 시작되고 기존 3만 톤에 이제 7만 톤 완공됐기 때문에 10만 톤 체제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4공장 요게 지금 그 7만 톤 추가할 건데, 그렇게 되면 국내 공장만 향후에 17만 톤 되거든요. 27년 가면은. 근데 이 4공장 증설 목적이에요.
네.
자금이.
네.
그리고 이제 유럽 쪽의 조인트 벤처를 통해서 양극재 업체랑 이제 같이 뭐 협력 관계도 있는다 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유럽 쪽에 그 발표가 있을 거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제 신규 고객사 쪽에서는 SK온과 현대기아차 여기 그 들어간다 들어간다 그렇게 얘기하다가 이게 지연됐어요. 그래서 이제 내년 공급 목표로 해서 그러면 대략 늦어지는 게 한 2년 정도 늦어지는 것 같네요. 그리고 LG화학과 삼성 SDI 쪽에 그 커스터마이징 제품 승인 관련돼서 이 물량은 3공장에서 거의 다 나갈 것으로 보여지고, 여기도 아마 3공장에서 통해서 나갈 거로 보여져요. 뭐 제품 이런 내용이 있고, 그리고 그 코스모 신소재는 2차전지뿐만 그 양극재뿐만 아니라 MLCC 이형 필름과 토너, 그리고 정태 recycle 이런 것도 같이 해요. 이런 것들도 그래서 이제 실적이 적자 안 났던 이유가 다른 사업들이 견조하고 안정적이었기 때문이라 볼 수 있겠고요.
음,
회사에서 밝히는 목표는 2030년도에 매출 4조 원의 영업이익 2천억 정도로 가이던스로 제시하고 있고, 양극재 capa는 총 25만 톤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일단 국내 20만 톤, 해외 5만 톤 정도 예상하고 있고, 그 해외 매출 비중은 30% 이상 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포스코퓨처엠도 1조 1천억 원 유상증자 하는데 이제 할인율이 20% 정도였어요. 그 1조 1천억인데 대부분 대주주가 조달하기 때문에 실제 주주 배정은 3,500억 정도인데 최근에 주가가 좀 빠져가지고 이게 다 조달될지는 좀 모르겠습니다. 일단 좀 이것도 1차 발행가가 6월 12일이고 일단 가봐야 되겠죠. 그리고 신주 배정일이 이제 6월 17일 기준이니까 이때 그러고 나서 최종 발행가는 7월 달이에요. 시간 꽤 많이 남았는데 많이 주가 좀 올라가서 오히려 더 조달금이 더 컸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1조 1천억을 다 주주 배정을 하는 게 아니고 3,500억 정도 1조 1천억 원 기준에서는 그렇다는 거고요.
네.
그리고 그 자금에 대해서 운전자금, 시설자금, 타법인 취득 금액, 그 타법인 지분 취득 용도로 해서 뭐 전구체 공장과 그 운전 뭐냐 원료 구매하고, 왜냐면 양극재를 만들려면 전구체를 사야 되잖아요.
음.
그리고 이제 시설 자금들 양극재 광양 공장 투자하고, 그리고 이제 북미 쪽 그 GM과 합작 공장에 들어간 양극재 준비하고, 흑연 이쪽도 이제 그 투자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이 앞으로 중요해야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이것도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그 L&F도 3천억 정도의 그 BW 발행 추진한다는 얘기 있어서 어제 이게 오늘 나온 뉴스인데 어제 L&F가 다른 기업들보다 이상하게 더 빠지더라고요. 오늘도 급락을 했거든요.
네.
최근에 L&F가 이상하게 급락이 나왔던 이유가 이거였던 것 같아요. 재무구조상 지금 대규모 자금이 필요할 텐데,
아, 오늘도 많이 빠졌네요.
예, 세로닉스랑 포함해서 지금 신저가 찍었는데, 저 뭐 L&F는 하지 않지만 아무튼 최근에 주가 많이 빠졌던 이유가 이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5만 원을 찍었어요. 와.
그래서 이제 3천억 규모의 그 BW 발행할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그 공모 BW죠. 그리고 그 다수의 증권사와 자금 조달 방식을 논의한 가운데 BW 외에 자금 조달 방안도 고려한 것으로 파악된다. 이게 소문이 돌았던 거겠죠. 그러면 기관들 입장에서. 이게 안 돌았겠습니까? 돌았겠지. 그렇죠?
음.
그래서 시장 분위기에 따라서 조달 규모도 늘릴 가능성도 생긴 거죠. 3천억도 넘어갈 수 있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고. 그러니까 BW는 신주인수권은 이게 warrant랑 분리가 가능해요. 그래서 이제 분리 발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발행사 입장에서도 뭐 시장에서 지금 매입하는 방식으로 해서 자기 자본을 방어할 수도 있고, 투자자 입장에서도 뭐 변동성을 감내할 수 있는 위험이 적다라고 하는데 어쨌든 조달하는 건 마찬가지라서 일단은 회사 측에서는 구체적으로 뭐 정한 바는 없다.
음.
일단은 자금 조달 방안에 대해서 모색하고 있다는 건데 어쨌든 대규모의 지금 자금 조달이 필요한데 지금 그 주주배정 유상증자는 지금 금감원에서 굉장히 엄격하게 지금 보고 있는 상황이라서 아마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지금 하기 어려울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삼성 SDI라든가 뭐 예를 들면 한화에너솔루션 그런 대기업 기업 정도 됐기 때문에 금감원의 그런 심사를 넘어갔지, 만약에 지금 그 2차전지 기업들 중에서 이거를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하려고 하면은 대기업 말고는 웬만해서 어려울 거다. 포스코 그룹 정도 되니까 포스코퓨처엠 그것도 이제 승인되는 것처럼 L&F 가게 되면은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다른 방안을 좀 차지할 생각할 것 같고 대부분 메자닌 쪽 자금을 좀 노릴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지금 코스모 신소재, L&F, 포스코퓨처엠 다 양극재 기업들 유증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자금 조달이 필요하잖아.
네.
그럼 에코프로 그룹은 어떻게 될까를 궁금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확인을 봤습니다. 이제 그 고객분이 이제 에코프로 그 IR 담당자한테 전화를 걸어가지고 좀 물어봤는데, 일단 확인한 바로는 에코프로 그룹의 재무 건전성과 및 자금 상황을 확인해 봤는데, 일단 필요한 투자 자금은 중장기적으로 확보 계획이지만 산업의 특성상 신규 설비 구축에는 약 30개월 정도 소요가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 현금 보유 유동성은 충분하다라는 회사 입장이고요. 현금성 자산이 약 5천억 원 정도 있고, 그 단기 대출 가능 한도도 4천억 정도 있습니다.
오.
그리고 유럽 지역 자금이 약 6천억 정도 있어서 이거 합산을 하면 1조 5천억 규모의 자금이 가용 가능하다라고 했기 때문에 유증할 필요가 없다라고 지금 회사에서 말하고 있고, 기존 발행 회사채 및 그 12 요런 것들 외에는 추가, 그러니까 그런 발행했던 것들에 대해서 뭐 차환을 한다던가 뭐 이런 거 외에는 추가 조감 조달 계획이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또 530억 정도의 만기 채무는 올해 내 상환 예정이기 때문에 리스크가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있다.
에코프로 머티리얼 통해서 이미 3,900억 정도 발행한 상태라서 자금력은 충분하고, 제가 1분기 때 흑자 전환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흑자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2분기도 흑자가 좀 폭이 늘어날 것 같습니다.
네. 아, 더 1분기보다.
네. 네, 2분기도 흑자 좀 늘어날 것 같고, 지금 흑자를 어떻게 내기 위해서 왜 그러냐면 에코프로 BM이 거래소 이전을 해야 되잖아요.
어떻게 그래요? 네.
근데 그 새로운 조건이 생긴 게, 흑자가 나야지만 거래소 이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거래소에서 새로 분기 흑자 쓰는 거죠, 뭐.
그러니까 흑자를 어떻게 내요? 네?
지금 수출량 늘고 있잖아요, 사실.
아.
올해 한 40% 정도의 그러니까 올해 출하량이 23년도 정도 수준의 출하량을 나올 수 있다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작년보다는, 지난해보다는 올해 실적도 좋죠. 그리고 이제 그 lagging 효과도 지금 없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한 뭐 금액은 좀 말하기 좀 그렇게 했는데 뭐 한 1, 200억 정도 흑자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3분기, 4분기로 갔을 경우에는 흑자 폭이 좀 커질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는 뭐 주가 이런 얘기가 아니라 일단 뭐 정보를 파악한 바로 말씀드린 거고, 그리고 그 에코프로 BM이 지금 거래소 이전을 아마 2분기 실적 발표하고 나서 신청할 것 같은데, 만약에 그 거래소에서 이거 분기, 그러니까 이게 분기 연속 흑자 전에 그 흑자가 났잖아요.
실적 자체, 예, 예, 예. 네.
근데 그걸 가지고서 신청을 하는데, 만약에 분기가 아니고 연간 실적 흑자가 나야 된다라고 만약에 그렇게 많이 거래소에서 말할 경우에는 올해가 아니라 내년에 아마 신청이 가능하겠죠. 내년 실적 발표 이후에. 그래서 이제 실적 발표 좀 빨리 하려고 할 거예요. 에코프로 BM은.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요거 하나가 더 추가되면 뭐냐면은 저기 그 제가 저기 캐나다 공장 그 5월 달부터 가동 중단된다고 말씀드렸었어요.
네.
예. 그게 전략적으로 한 것 같습니다. 이유가 지금 캐나다 공장을 올해 가동을 시켜버리게 되면은 초기 이제 ramp-up 비용이 필요하기 때문에 적자가 나버려요. 연결로 적자가 나요. 근데 예, 제가 그랬잖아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흑자 나야 되니까.
그 거래소 이전하기 위해서는 그 흑자가 나야 되는데, 그래서 일단은 그 현재 국내 생산 공장만으로도 지금 미국 시장 대응이 되기 때문에 그 캐나다 베칸코아 공장을 지금 무리하게 돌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조금 약간 전략적으로 중단한 것 같구나.
예, 그래서 좀 지연시켜도 돼요. 왜냐면은 지금 거기 고객사가 완전히 확보된 상태가 아니고 포드가 빠져나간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거기가 급하지 않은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일단은 올해는 어떤 재무적으로 다 흑자를 찍어야만 거래소 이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건 전략적인 선택이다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